안녕하세요, 랑스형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물걸레 청소기로 유명한 샤오미 무선 물걸레 청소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국내에서 샤오미 물걸레 청소기 일 세대라고도 불리는 제품인데요. 오늘은 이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과 사용법까지 자세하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라는 해외 쇼핑몰을 통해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 현재 국내 스토어에서 최저가로 약 십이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인데 알리에서 구매하시면 원화로 약 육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어서 거의 반값에 구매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구매 후 일 년간 에이에스를 보장해준다는 건데요. 보통 해외 직구 제품들 같은 경우 가격이 저렴해도 에이에스 문제 때문에 구매를 꺼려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상점은 중국 공식 판매점이기 때문에 에이에스 걱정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판매하는 제품과 가격은 절반에 에이에스까지 보장돼서 평소 물걸레 청소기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품 리뷰해 보겠습니다. 제품의 색상은 검정색과 하얀색 이렇게 두 가지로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검정색으로 구매하였습니다. 제품의 구성은 물걸레 본체와 막대, 세 가지 종류의 걸레, 계량컵, 그리고 충전 어댑터로 심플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걸레는 총 세 가지 타입의 걸레를 제공해 주는데요. 각 용도에 맞게 다양한 청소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충전 어댑터는 국내 콘센트와 호환되는 규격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따로 돼지코를 구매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구성품이 간단하기 때문에 조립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먼저 청소기 본체에 봉을 하나씩 차례대로 연결해 주시고 연결된 막대를 본체에 연결해 주시면 끝입니다. 다음으로 사용법입니다. 먼저 물걸레를 청소기 본체에 장착하시고 계량컵에 물을 가득 담아서 본체 뒷부분 마개를 여시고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면 청소기가 작동을 하고 위에 물 분사 버튼을 누르면 물이 분사가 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물걸레 부분이 분당 천 회 앞뒤로 움직이면서 바닥을 닦아줘서 손으로 문지르는 것처럼 깨끗하게 청소가 된다는 점인데요. 실제 얼마나 잘 닦이는지 바닥에 오염물질이 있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청소 능력을 실험해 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힘을 들이지 않고도 쉽게 닦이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기존에 저는 엘지 코드제로 청소기에 물걸레 키트를 따로 사서 장착을 해서 썼는데 헤드 부분이 둥근 헤드로 되어 있다 보니 모서리 부분의 청소가 힘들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헤드 부분이 사각형 헤드로 되어 있어 모서리나 좁은 공간까지 구석구석 깨끗이 닦아줄 수 있는 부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헤드 두께가 슬림하게 설계되어 소파나 침대 밑부분까지도 손쉽게 청소가 가능하고요. 상하 좌우 핸들링이 부드럽게 전환돼서 방향 전환이 용이한 부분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엘이디 라이트를 통해 어두운 곳도 깨끗이 청소가 가능하고요. 원터치로 물 분사를 해줘서 남녀노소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장점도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단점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도 괜찮아서 물걸레 청소기가 필요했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매할 수 있는 링크와 할인 쿠폰에 대한 정보는 영상 하단 설명란에 남겨놓을 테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